광주는 아시아 문화 중심 도시를 지향하면서도 우리 문화계에 대한 관심이 매우 낮은데요. 다양한 지역 문화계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우리 지역 예술가들의 일상과 작품의 뒷이야기 등 다양한 이야기가 있는 문화예술계 쓴소리와 단소리, 이당금의 문화마실.
네, 그동안 광주시립교향악단의 성장을 이끌었던 홍석원 예술감독의 마지막 무대가 오는 이십팔 일 광주예술의 극장 대극장에서 마련됩니다. 어, 홍 예술감독은 십삼 대 예술감독인데요. 광주시향 대부분의 공연을 전석 매진시키는 마이다스의 그런 감독입니다. 그만큼 차기 예술감독 선임에 대해서 지역사회의 관심도 꽤 높은데요. 자, 오늘 이당금의 문화 마실 코너에서 자세히 짚어보죠. 이당금 푸른 연극마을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이당금입니다. 네.
대표님 오늘은 안경이 두 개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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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선글라스?
<laughs> 하나는 선글라스인가요?
아, 네, 네, 네.
예, 굉장히 또 날이 덥기 때문에 예, 나의 눈은 소중하니까.
아, 네, 맞습니다. 아, 네.
<laughs> 자, 뭐 말씀드린 것처럼 광주시향을 이끌어온 홍석원 예술감독의 임기가 이달 이제 마무리되는데 새로운 지휘자 어떤 분이 될지 상당히 좀 관심이 높다고요?
<laughs> 네, 광주 시향이 사실 최근에 인기가 엄청 높았어요.
아, 예, 예, 예.
예술 애호가들뿐만 아니라 시민들, 그리고 이제 좀 음악 좀 들어본다는 사람들한테 될 수 있으면 이제 공연장 가서 공연 보는 것이 지금 굉장히 인기였는데, 광주시향 상임 지휘자로 삼 년간 시립교향악단을 이끌었던 홍석원 예술감독 임기가 이달 말일 유월 삼십일로 이제 완료가 되거든요.
네.
그래서 차기 예술감독 선임을 앞두고 사실 에스엔에스하고 시민광장, 온라인 등등에서 굉장히 네, 그 등등에서 그 시민들의 목소리가 상당히 고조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 이유가 뭐냐면 최근 광주시하고 광주예술의 전당에서 시립예술단 예술감독을 모집하는 근무 조건에 주 사십 시간을 명시를 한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서 광주시립극단이나 오페라단 예술감독을 공개 모집을 했고 또 최종 합격자를 선정함에 따라서 광주 시민들 사이에서 음악, 특히 이제 음악을 좋아하는 예술가들이 어, 광주 시향도 그러는 거 아니냐라는 사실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 거예요.
네.
시향의 지휘자 같은 경우에는 일반 그 예술 감독하고는 좀 다르게 지휘자를 단순 공채 모집 이런 형식이 아니라 청빙제나 공연 횟수로 채용해야 되는 된다면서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사실은 이제 그 주 사십 시간 근무 조건을 넣는 것은 예술을 행정적인 관점으로만 접근하고 있어서 광주시의 이런 그 예술감독 채용 방식에 대해서 강한 불만을 표시하고 있는 게 지금 요새 에스엔에스하고 아주 뜨겁더라고요.
예. 아, 그렇군요.
네, 네.
자, 어쨌든 이제 이달 말에 홍 감독의 이제 임기가 끝나는데 여전히 선정 방식, 그럼 후임자를 어떻게 좀 뽑을 것인가에 대한 논란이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이죠.
네.
확정이 되지 않, 않았죠.
아, 그러니까 유월 삼십일이면 이제 칠월부터 또 다른 차기 예술 감독이 공백을, 네, 공백을 갖지 않고 이어져야 되는데 지금도 여전히 선정 방식에 대해서 논란이 있고 있다라는 것이 사실 예술가들 사이에서 큰 그 불만스러운 목소리로 나타나고 있는데, 어, 차기 시향 감독 소식이 여전히 감감무소식이라고 사실은 이제 사람들한테서 오-, 오르내리고 하면서 공개 채용 방식이라든 이런 게 아니라 청빙제로 광주시향 감독을 모셔와야 된다라는 게 주된 그 목소리고, 또 그곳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시향 연주자들과 예술가 애호가들 사이에서 굉장히 큰 논란으로 지금 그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막바로 이, 이어져야 되잖아요. 예. 예.
일각에서는 사실 이제 홍 예술 감독의 연임을 기대를 하고는 있었지만 광주시하고 어떤 계약 조건 때문인지 결국에는 이제 무산이 되고 부산시향에서 칠월 일일부터 근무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하, 예.
근데 이제 부산시에서는 발빠르게 부산시하고 부산문화회관에서는 지난 이제 이천이십삼 년 칠월부터 음악계 전문가로 구성된 예술감독 추천위를 구성하면서 칠 개월간의 인선 작업 끝에 홍 지휘자를 최종 선정을 했다고 합니다. 사실 이제 그 부산시향 같은 경우는 작년에 예술감독이 십이월 삼십일 날 마무리가 됐는데 그 전 육 개월 전부터 사실은 인선 작업을 했고, 또 이제 홍 감독이 우리 광주시향에서 유월 말, 말일까지니까 그 기간을 연장을 해주고 기다려줬다고 합니다.
아, 예. 미리 준비를 했군요. 아하.
그 이유는 뭐냐면 부산시향 단원들 사이에서 차기 예술감독으로 홍 감독이 그 선호도가 최고점이었고요.
예. 아, 그렇군요. 예.
또 그, 어, 광주 그렇죠.
아쉽네요. 우리 광주가 뺏긴 거잖아요, 지금. 예.
그래서 이미 이제 부산시향이 예술감독직 그, 어, 승낙을 하면서 칠월 일일부터 어, 과-, 부산시향 하반기 프로그램 적극적으로 이미 나선 계획이라고 하고 있고요.
네네.
사실은 홍 지휘자님 같은 경우에는 서울시향이나 해외 유수의 오케스트라처럼 임기 중에 차기 지휘자를 미리 선정하고 발표하는 문화가 지역 교향악단에서는 거의 보기 드문 사례라고 하면서 부산시향을 이끌 구상은 광주시향 임기가 어느 정도 마무리된 뒤 밝히겠다고 하는데 이미 구상이 다 끝난 걸로.
예.
그래서 사실은 광주시향 그이나 광주 예술가들, 예술 애호가들 사이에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뺏겼다.
그렇군요. 예. <clears throat> 예.
광주시가 조금 더 이 사실은 광주시향을 세계적으로 성장시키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었다면, 네, 그렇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요. 임기 연연하지 않고 예술 분야잖아요, 이건.
그렇기 때문에 어떤 행정적인 절차가 아니라 아마 연임 조건에 대해서 조금 더 그 홍 감독에 대해서 광주가 더 품었어야 되지 않느냐라는 목소리가
예. 음. 이런 분을 또 모셔오기가 참 쉽진만은 않을 것 같은데요.
지금 사실은 전성 매진 그리고 클래식 음악이라든지 클래식 음악을 대중화시키고 있는데 앞장서고 있고, 지금 광주시향이라든지 광주시립예술단체가 사실 본보기로 굉장히 모범적인 사례로 지금 들어오고 있고, 사실은 홍석원 감독이 마흔한 살밖에 안 돼요.
예. 아. 이런 경우는 거의 없지 않았습니까? 역대 우리 감독님들. 예. 아유, 아쉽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앞으로 그 무궁무진한 그런 예술적인 재능, 그리고 지금 이미 시향 감독으로서 세계적인 무대를 설 수 있게끔 광주시향 그 오케스트라를 이끌었고 아시다시피 임윤찬과 협연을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세계 무대에도 또 설 수 있는 기회가 얼마든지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 임윤찬, 네.
그 이력 하나만으로도 바로 이, 예, 대단한 감독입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그 유수의 예술가들과 협연할 수 있는 기회를 사실은 가질 수 있는 게 너무 많고, 그다음에 그 홍 감독님이 선임이 되면서 삼 년간 그 광주시향이 껑충 그 실력이라든지 이런 그 어, 위상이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예술 감독입니다. 예. 예.
그래서 뭐 시향 연주자들도 너무 만족한 상황이었고 예술가들도 너무 공연 때마다 가서 보면 너무 행복했다라고 하고요. 그래서 지난번에 그 공연했던 그 콘서트도 사실은 그렇고 이제 이번에 마지막 유월 이십팔일 날 마지막 그 공연을 남겨두고 있는데 헌정이라는 공연인데 매번 공연마다 그 기립박수와 전석 매진이라는 정말 대기록을 세우고 있다라는 상황이니까.
아, 그 정도군요. 와, 이십팔 일에 지금 예정되어 있는 공연은 이미 전석 매진이 다 끝났겠습니다. 마지막 이제 고별 무대이군요.
네. 고별 무대이다 보니까 사랑하시는 분들 아쉬운 마음들, 그리고 이제 일각에서는 이제 홍 감독이 다른 이제 부산 시향으로 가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출장 그 관람을 가지 않겠느냐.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제 네, 사실 너무 저희들 뭐 이제 요새 지-, 지난주에 또 조성진 피아니스트가 와서 예술의 전당에서 공연하고 이번 주 수요일 날, 어, 오늘이네요.
매니아분들은 또 찾아가서 또 보시지 않습니까? 예. 오늘이잖아요. 예.
임윤찬 그 피아니스트가 그 예술의 전당에서 공연을 하는데,
그렇죠. 예. 문재인 전 대통령 부부도 함께 이 공연에 올 거라는 지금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예.
사실은 이게 바로 광주를 찾아오는 일, 일을, 그렇죠.
찾아오게 만드는 거 아닙니까?
광주를 찾아오게끔 만드는 일이잖아요.
문화도시 광주로.
그렇기 때문에 광주시향, 그러니까 우리가 광주 예술의 전당과 광주시가 시산하 예술단체인 시립예술단체가 여섯, 여덟 개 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 가운데서 시향에서 이런 그 역할들을 하고 있다라면 사실은 행정 쪽에서 조금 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세심해야 되고, 네, 세심해야 되고 지금 시대의 흐름, 패러다임을 잘 읽고 문화예술이 과연 광주에서 어떠한 위치에 어떤 포지션을 가져야 하는지를 잘 알고 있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지금 너무 막막하지 않느냐.
좀 유연했으면 좋겠습니다. 생각이 좀 유연. 예, 예. 그럼요, 그럼요. 예.
그래서 일각에서 에스엔에스에서 보면은 무슨 얘기를 하냐면 그, 그 에스엔에스에 그 쓰신 분들 중에 기아 타이거즈 감독을 공채로 뽑는 거랑 비슷한 거네요 라고.
아주 적절한 표현이십니다.
그죠.
아하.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예전에 그 축구협회 관계자가 이번에는 영어 되는 사람으로 해봐라는 조건을 추가하는 바람에 본프레레라는 이상한 분이 국대 축구 감독이 된 적이 있었다.
기억납니다.
네, 뭐 이런 거.
기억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사실은 좀 더 유연하게 말씀하신 대로, 그리고 지금 광주가 문화 중심 도시, 문화예술 도시로서의 이 위상을 사실 이런 부분에서 훨씬 더 역량을 키울 수 있는 부분인데 너무 아쉽게 뺏기는 거 아니냐라는.
예, 예. 아, 음. 네네. 아, 이런 분들은 정말 거액을 드리더라도 모셔오기가 되게 힘든 분 아닙니까?
그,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차기 지휘자가 누가 될 것인지에 대한 부담도 되고 사실 이제 그 행정에 사십 시간을 맞춰야 된다라는 근무를 해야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라고 했더니 왜 사십 시간을 명시를 했냐 그랬더니 그 예술단 단원들이 주 사십 시간 근무를 한대요.
굉장히 부담이 되겠습니다. 어떤 분이 오실지. 예.
그래서 그 예술단 단원들을 관리 감독을 할 의무가 있기 때문에 그래야 된다라는 건데.
아. 예. 제, 제조업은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예술하는 분야가요.
아니 그러니까요.
예. 뭐 더 늘 수도 있고 뭐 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렇죠. 그래서 청, 청빙제, 청빙제로 지, 왜냐면 이제 보통 그 서울이라든지 해외 유수의 그 오케스트라의 경우에는 몇 회 협연, 공연 이걸로 하는 거지 주 몇 시간 근무, 그러니까 몇 시간 동안 밤새 있어봤자 능력이 안 되는 사람하고 <laughs> 그런데 그러니까 예, 그래서 말 한마디에 굉장히 앞서가는 예술적인 마인드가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뽑혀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굉장히 에스엔에스 뜨겁고 시향 연주자들 사이에서도 그런 아쉬움을 토로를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너무 아쉽더라고요.
그래야 예술인 거죠. 예, 예. 예. 횟수로. 예. 주 몇 시간은 우리 같은 직장인들만 하면 됩니다. 저희가 그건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예, 예. 아, 아쉽네요. 아쉽습니다. 굉장히. 네. 예. 알겠습니다. 자, 어떤 분이 후임으로 오실지 참 기대가 되는데요.
사실 저도 그렇습니다.
우리 이당금의 문화마실에서 좀 추적 관찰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제 벌써 유월 삼십일이라서 사실 또 공백이 길어질까 그것도 걱정됩니다.
예. 또 그러겠네. 몇 달 가야 되겠네요.
아유, 정말 아쉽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당금 푸른 연극마을 대표님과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